안녕하세요, 황규선입니다. 다음은 초급 14번 상대 앞에서 돌기의 변화를 설명해 보여드리겠습니다. 먼저 기본 상대 앞에서 돌기 1번 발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반대 방향에서요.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뒤로 가는 이유는 여성도 두 발 나오고 남성도 두 발 앞으로 나가기 때문에 뒤로 가는 겁니다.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1번, 2번을 파트너와 같이 시범을 보여드리겠습니다. 1번은 상대 앞에서 돌기예요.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인데 남자가 돌기 때문에 남자 손이 밑에 있어야 돼요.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반대로 다시 한번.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2번은 상대 앞에서 배등배로 도는 거, 밑으로 도는 겁니다. 시작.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발은 똑같아요. 셋, 넷, 등에서 바꾸고 배에서 바꾸고 등에서 바꿔서 하나, 둘. 한 번 더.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한 번 더 보여드릴 때 손 한번 잘 보세요. 덮는 손을 사용하셔야 됩니다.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하셨죠? 덮는 손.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1번, 2번 스텝입니다. 다음은 3번 상대 앞에서 두 번 돌고 손 놔주기. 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그 다음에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반대로 다시 한번요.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에 체중 다 싣고요. 그 다음에 회전 방향이 자신이 없는 분들은 오른발을 좀 더 꺾어 놓으세요. 그 다음 그래도 몸은 세우셔야 돼요. 그래서 하나, 둘, 뒤에 손 놓아주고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파트너와 함께 시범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요번엔 머리에서 돌고 밑으로 돌았고 요번엔 배등배로예요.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다음은 4번 상대 앞에서 반대로 돌기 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반대편에서요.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이쪽 방향이에요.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파트너와 함께 시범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상대 앞에서 반대로 돌기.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반대 방향에서요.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하실 때 손 한번 보세요. 요렇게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한 번 더요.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5번 상대 앞에서 두 바퀴 돌고 손터치하기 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그 다음에 손을 터치하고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파트너와 같이 시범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하고 돌았죠? 그러면은 엄지손이 이렇게 돼야 돼. 그래갖고 여성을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이쪽에서 다시 한번요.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손 한번, 손 좀 클로즈업 해주세요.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에 이렇게 돼야 돼요. 그래갖고 가운데 손 튕겨주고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한 번 더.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다음은 6번 상대 앞에서 목 감고 겨드랑이 손 넣어주기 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했어요. 그 다음에 왼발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터치하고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반대편에서 다시 한번요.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왼발, 오른발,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파트너와 같이 시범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할 때 목에다 이렇게 내려진 상태예요. 그 다음에 앞으로 가면서 당겼다가 다섯, 여섯, 하나, 둘 하고 겨드랑이에 꼽아주는 거예요. 왼발 나가면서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반대 방향에서 다시 한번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하면 이렇게 됐어요. 제가 앞으로 두 발 가기 때문에 이 손을 당기고 가요. 그 다음에 뒤로 가기 때문에 밀어주고 겨드랑이에 꼽아주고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Got the biggest house in town, Bahama Mama. Bahama, Bahama Mama. Got her troubles getting down, Bahama Mama. Bahama, Bahama Mama. Got the biggest house in town, Bahama Mama. Bahama, Bahama Mama. Got her troubles getting down, Bahama Mama.